안녕하세요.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K클라쓰티비입니다. 오늘은 디 에잇쇼 NETFLIX 전세계 이 위에 올랐다는 소식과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. 넷플릭스 디 에잇쇼가 방영 오 일째 엄청난 호불호 속에서도 오늘 날짜 플리스 패트롤 기준 일 일 NETFLIX 전세계 이 위까지 상승했습니다. 제가 이 드라마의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계속 아쉬웠던 것이 미드 브리저튼의 흥행에 방해가 될까봐 브리저튼을 이틀 먼저 공개하고 또 이 드라마는 아시아를 제외한 전세계 NETFLIX 유튜브 공식 홈페이지에 예고편도 올리지 않아서 이 드라마의 존재를 모르는 해외 시청자가 많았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드라마의 NETFLIX 흥행 순위를 보면 첫날 육십 개국 탑텐, 둘째 날 칠십 개국, 셋째 날 칠십오 개국, 어제는 팔십 개국, 오늘 날짜 팔십오 개국으로 계속 탑텐 국가를 늘려나가고 있습니다. 이 드라마가 몰입도가 적고 인기가 없었다면 이, 삼 일 후에는 탑텐 국가와 시청시간이 줄어들어야 하지만 하루하루 늘어난다는 것은 이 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입소문이 나고 있다는 것을 방증합니다. 또 NETFLIX가 기존 넷플릭스 미드처럼 정상적으로 예고편 홍보라도 했다면 이 드라마는 처음부터 높은 순위를 점령했겠지만 오늘 날짜 신규로 영국의 이 드라마가 탑텐에 올랐다는 것은 홍보 부족을 단적으로 방증합니다. 그리고 유럽은 이 드라마가 하루 늦게 공개된 듯 모든 유럽 국가가 둘째 날부터 동시에 순위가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드라마는 첫날부터 외신에서 극찬과 혹평을 왔다 갔다 하는 평을 받고 있고 장르 특성상 호불호가 강하지만 해외 시청자의 평을 보면 이 드라마의 몰입도가 이 드라마의 순위를 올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미국의 타임지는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를 강타한 지 약 삼 년 후 NETFLIX는 새로운 한국 서바이벌 드라마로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디스토피아 스릴러 갈증을 완벽하게 메우고 있습니다라고 극찬합니다. 이 드라마는 지금 유럽에서는 프랑스가 가장 뜨거운데 프랑스는 첫 순위 오 위로 시작했다가 현재는 꾸준히 이 위를 유지하며 인기를 실감하게 만듭니다. 다음은 디 에이트 쇼를 시청한 프랑스 시청자 반응입니다. 보는 것은 재미있었습니다. 처음에는 이 쇼가 여러분의 관심을 끌지는 못하지만 나중에는 계속해서 흥미로워질 것입니다. 나는 이 시리즈를 하루 만에 끝냈어요. 저는 이 시리즈가 오징어 게임과 같다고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. 꽤 다르고 여러분이 좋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. 리뷰를 다 읽고 나니 하나 쓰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. 나는 이 쇼를 다크 코미디로 보고 개인적으로 좋아했으며 훌륭하게 쓰여진 내러티브로 화면에서 가장 끔찍한 상황을 전달했습니다.
캐릭터 간의 케미스트리도 좋고 저는 한국어를 전공 중이며 그래서 자막 없이 한국어로 시청할 수 있었던 점이 이 시리즈를 즐기는 큰 요인이 아닐까 싶습니다. 내가 본 최고의 K드라마, 나는 그들의 영상 촬영법이 훌륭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이 드라마 때문에 나는 하루 종일 티비에 붙어 있었습니다. 사회, 사회계층 그리고 운명이라는 개념에 대한 놀라운 개념, 이 쇼를 정말 추천합니다. 우리 자본주의 세계에 대한 훌륭한 설명입니다. 지난 몇 달 동안 NETFLIX의 좋은 프로그램이 부족했습니다. 이 사람들은 당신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일부 그로테스크한 장면은 뒤로 물러나게 할 수도 있지만 어두운 유머를 즐기는 사람이라면 이 작품도 마음에 들 것입니다. 전반적으로 가치 있는 시간입니다. 이 드라마에 푹 빠질 줄은 몰랐는데 의외로 좋았어요. 훌륭한 이야기, 매우 깊은 의미와 메시지, 확실히 NETFLIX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. 디 에이트쇼는 자본주의와 인류에 대한 신랄한 풍자를 그린 다크 코미디입니다. 폭력적이고 예술적이고 매혹적입니다. 영상 스타일은 흥미롭고 실험적입니다. 가장 어두운 상황에서도 연극적인 기발함이 느껴집니다. 저는 이 시리즈를 정말 좋아했어요. 이것은 오징어 게임과 같으며 일본 쇼 앨리스 인 보더랜드와도 같습니다. 하지만 더 짧고 인원도 적습니다. 가끔은 웃긴데 가끔은 그 반대이고 팔 층은 정말 싫었습니다. 나는 이것을 몰아보게 하며 좋아했습니다. 나에게는 이 고어, 피비린내 나는 다양한 분위기로 싸우는 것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볼 가치가 있었습니다. 판타지가 혼합된 액션 스타일을 보는 것을 선호한다면 확실히 즐길 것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드라마를 아주 좋아합니다. 다양하고 독특한 한국 드라마 이야기를 찾고 있다면 이 한국 드라마가 보기에 완벽할 것입니다. 정말 훌륭한 시리즈입니다. 처음에는 코미디 시리즈처럼 기대됩니다. 하지만 이것은 코미디 시리즈 그 이상입니다. 더 많은 미스터리와 감정적인 깊이, 수고했어요. 모든 배우와 제작팀. 별 기대 없이 첫 회를 시작했는데 매회 정말 재밌게 봤어요. NETFLIX 최고의 시리즈 중 하나. 시간을 보내기에 너무 좋은 선택인 이 시리즈에 찬사를 보내며 코미디 액션 스릴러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. 역겨운 인간의 잔인함을 상기시켜줍니다. 하지만 배우들의 연기력은 정말 좋고 인상적이었습니다. 평점이 왜 이렇게 안 좋은지 모르겠네요. 나는 이 시리즈가 얼마나 예술적인지 정말 좋아했습니다. 자본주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창의적인 설명, 이 쇼를 보지 못한 사람은 이 멋진 드라마를 놓친 것입니다. 멋진 쇼, 사회의 어두운 현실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컨셉입니다.
정말 좋은 쇼, 끝까지 나를 사로잡았습니다. 스릴러와 블랙 코미디의 팬이라면 이 작품은 매우 흥미진진하고 매력적일 것입니다. 인간의 마음에 대한 좋은 캐릭터 연구와 배우들의 다재다능한 연기로 볼 가치가 있습니다. 오징어 게임처럼 아주 좋은 시리즈이고 이 드라마를 응원합니다. 쇼를 좋아합니다. 한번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습니다. 놓치지 마세요. 오징어 게임도 그러했듯 오직 한국인만이 이렇게 매력적인 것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무조건 이 K드라마 꼭 봐야 합니다. 배우의 연기가 정말 대단하네요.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? 이 드라마는 아직도 국내와 해외에서 호불호가 극과 극으로 갈립니다. 프랑스 반응은 호 쪽에 더 가깝고 그래서 계속 이 위를 유지하는 듯 보입니다. 개인적인 추론이지만 드라마를 볼 때 비주얼과 재미를 선호하는 시청자가 있는 반면에 드라마가 주는 상징성과 메시지를 더 선호하는 시청자가 있습니다. 이 드라마는 전자 쪽보단 후자 쪽에 더 가깝습니다. 이 드라마가 상징하는 상징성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딱 우리 사회를 축소해 놓은 듯한 드라마입니다. 영화 파묘를 재미없다고 비평하는 분들은 후반부 장신악기가 유치해서 싫었다는 평을 하지만 반대로 이 영화를 칭찬하는 분들은 이 영화 속 숨겨진 하나하나의 상징성과 메시지에 열광하는 시청자들이 존재합니다. 아마도 이 드라마 또한 그런 호불호가 아닐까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. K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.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